얘네들 와서 옛날에 다 이거 말라가. 음, 나바티야.
야, 이 고양이 만들어놨다.
오늘은 멀리 가야겠다.
야, 잘 만들었다, 고양이.
잠깐 사이에 넘치고 말았다.
고양이 되게 잘 만들었네. 안 그래요?
응.
오빠? 아, 상어.
못 보면 못 챙기고.
저쪽에서 봐야 돼.
광고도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어,
네, 되게 예쁘시네. 아, 저기 왔다. 봐봐.
저기 있다, 언니.
아, 쟤 왜 저래?
제 양만, 양만 문제네.
안녕, 고등어다.
안 된 거예요, 얘?
안 됐어. 어,
왜 이래?
괜찮아, 괜찮아.
아니, 여기, 여기. 어, 거기.
어. 응?
아니야, 잠깐.
아이고, 난리 났네, 난리.
진정이 아니, 진정시켜야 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난리 났네. 응?
딱 경수가 한 이 개월 전 같은데.
이거는 제가
길고양이 중성화 수술을 위해서 전주시 길고양이 보호협회 회원들과 협회 회원이 아니신 분들도 같이 봉사를 나와서 하고 계신데요. 이 길고양이 수술은 개체수 조절을 위해서 인간과 동물이 공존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필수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어머니께서 식당에서 고양이들 밥을 주셔서 그 고양이들을 책임지기 시작하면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이제 캣맘 하면서 가장 깊게 생각했던 게 어떤 그런 동물 학대라던가 이런 티엔알 정책부터 시작해서 동물 보호법이 굉장히 약하고 좀 더 강력한 처벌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캣맘 분들이 항상 생각하시는 것만큼 좀 동물 보호법이 좀 더 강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주시는 그 동물 친화적인 도시 조성을 위해서 동물들과 같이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그 공간과 또 생활 환경을 조성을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크게 저희들은 지금 그 동물복지 분야와 또 유기동물 분야, 또 길고양이 분야 이렇게 분야를 좀 나눠서 그 각자 그 분야별로 세부 사업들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물복지 분야에서는 그 시민분들이 체감할 수 있는 반려동물 관련 돌봄학교라든가 또 동물 등록제 시행에 따른 동물 그 반려동물 등록률 제고를 위한 내장집 지원 사업 추진을 못하고 있는데 그 반려동물 놀이터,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반려동물 놀이터까지 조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유기동물 그 보호센터 시설 개선과 포획물품을 지원하는 사업을 지원하는 사업들을 그 계획 중에 있고요. 길고양이 분야로는 저희들이 지금 길고양이 개체수가 계속해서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로 있어서 그 권역별로 티엔알 그 중성화 수술을 시행을 해서 그 아이들 개체수를 좀 조정을 좀 할 계획으로 있고요. 전주시에서는 그 동물과 우리 사람이 같이 공존해 살 수 있는 그런 환경 조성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고 또 열심히 일할 계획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실까요? 비닐하우스에 갇혀져 있는데 여기 안에는 백육십 마리의 반려동물이었을 수도 있었고, 그리고, 어, 우리들의 친구들이 있던, 어, 개들이 지금 있는 곳입니다. 한 동물 활동가의 제보로 인해서 이곳은 농장주로부터 격리보호 조치돼 있고 지금 전주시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주 전에 발생했던 일이며 지금은 환경이 좀 더 나아졌어요. 초기에는 이곳에서 그 농장주가 어떻게 관리했는지를 볼 수 있을 텐데요. 어, 그야말로 지옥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암흑적인 그런 곳이었어요. 지금 현재 전주시가 비닐을 씌워서 비를 피할 수 있, 있었지만 그 전에는 비닐도 없었었고 아이들이 뜬장에 발판도 없는 곳에서 지냈던 곳이에요. 그리고 음식은 우리가 말하는 그대로 짬밥, 사람이 먹다가 남은 밥을 먹고 있었었는데 특히 여름 같은 경우는 이 짬밥이 다 썩어서 실은 먹을 수도 없는 건데 아이들은 먹고 있었던 거예요. 심지어 물도 없었어요. 우리 인간들은 물 없으면 살 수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동물도 우리 인간과 똑같은 하나의 생명체로서 존중받아야 될 하나의 생명체입니다. 이런, 여기 와서 이 장면을 보시면 아마 우리 인간들의 어떤 모습을 반영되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생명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대한, 어, 좀 더 고민이 필요할 텐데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분명히 지나갔을 거예요. 여기는 전주시에서 관리했던, 어, 슬로우 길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지나갔을 텐데 물론 많은 사람들이 또 민원도 넣기도 했었고요. 그렇지만 이곳이 지금 거의 삼십 년 동안 이곳에서 이러한 불법적인 도살 행위와 동물 학대가 이어졌었던 곳이거든요. 우리들이 좀 더 그 생명에 대한 관심이 있었더라면 아마 이것은 이렇게 오랫동안 유지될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 저희 전주시도, 저희 전주 동물복지과도 이번 사건을 계기로 동물 학대 관련해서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이제 동물보호법을 적극적으로 해석을 하고 동물 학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이제 적극적으로 어, 대응을 하도록 <clears throat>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이제 개가 참 많아요. 이제 백 마리가 넘게 있는데 이제 보통 성견들은 말을 잘 듣는데 이제 새끼들 같은 경우 좀 더 마음이 더 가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일이 잘 해결돼서 어, 좋은 데서 이제 애들이 커 나갔으면 좋, 어, 좋겠습니다. 예.